아, 아, 부신다 이거?
야야야야!
털린 거겠지 뭐 그럼.
털렸나 보지.
벌써 털리냐?
겠냐?
진짜겠노.
아이,
저 새끼 말 왜 믿어?
<laughs>
아 일단 스나부터 만들어. 모르 스나 한 열 개 만들어.
기다려보세요. 시멘트 풀 한 명이 더 캐와라. 스나 하나 칠오 칠오 아 육일사 칠오 제발 칠오 나왔다. 하나 더. 나이스. 칠오 왜 이렇게 잘 떠? 나이스. 하나 더. 하나 챙겨야지. 그 다리 다리 불프 다리 불프 개 비싼데 맞냐 이거? 한 오십 개만 만들어. 와, 기관장 이거 기관장 사모이가 하나도 안 되냐. 내일 아침에 거기 털러 갈래?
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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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피오? 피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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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뭐 뭐 뭐 피오 털러 가자고.
털러 가야지.
가야지 그래. 잘 선택하셨습니다.
아니 이거는 그냥 선택이 아니라 필수긴 해.
스텝 오토 부활시켜야겠다. 오 뭐야? 핑크색 돌변 보석.
호.
A few moments later.
안 털렸기를 바라며. 브루드마더 가자.
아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씨. 어.
브루드마더 가세.
내가 왜?
아, 해줘 한 번만. 다 모아놨어 내가. 아, 템이 다 사라졌는데?
어 됐다.
어? 아니 맞아 이거?
속겠냐 병신아?
아 진짜 없어졌다고. 템, 아, 내 템이. 나 곡물이나 그런 거 다 있었는데.
아 예 예. 없어졌겠죠. 야 나도 다 없어졌는데? 아씨.
이거 진짜. 아 내가 내가 모은 곡물들 다 어디 갔어? 아, 아 개봐야 이거 진짜. 아, 우리 완전 서버가 백섭된 건가? 와 이거 에바다 진짜로. 야, 완전 다 백섭됐네. 그 우리, 우리 처음 접속했을 때 야, 맞냐 이게?
아, 아 이건 어둠이한테 말을 해야 될 것 같아.
아 내 두 시간 어디 간 건데. 아 진짜 노가다 계속했는데. 아 진짜. 아 김동혁이 말했던 거기 가봐야겠다.
그 뭔데?
아니 그 피오르드 동굴. 아 저 어디 대형 부족 같은데 들어가가지고 진짜 시, 시즌 알파 한 번만 먹어보고 싶다. 씨. 유튜브 각 뽑아야 되는데 곧 있으면 서버는 닫고. 이거 뭐야 이거. 아 우리가 서버 현지 한 칠 일 만에 해서 그런가? 유월 이십칠일에 열었는데 칠월 삼일에 했으니까. 맘스터치. 어, 안 털린 것 같은데. 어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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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 이거 털까 여기? 오늘?
아유, 따끔하다 따끔히. 지금 철레냥? 얘는 오픈 거 같은데 맘스터치. 아, 김도영 이 새끼 언제 오는 거야? 야, 총알 좀 쏴봐. 왜 안 쏴 이 새끼. 스테고 피 달지도 않았네 거의. 아, 온플, 온플인가 뭐야 이거. 아! 어? 좀 야무지게 생겼는데 미친. 개 털고 싶은데 진짜. 아, 털자 저기 그냥. 아, 헬스 갔다 와야겠다. 아니 우리 왜 맥이 없어?
맥 내가 에프에프에이에 넣어놨는데.
아, 오케이. 아, 먼저 가서 저거 토대 좀 부시고 있는다.
화방 아님 이거 물총임.
총이랑 지랄. 소리가 무슨 물소리가 나는데.
지금 물총 아니고 불총임.
야, 이 개새끼야. 맥주 마셔버려.
맥주를 저걸 처마시네.
아, 맛있다. 나 총알 먼저 빼, 좀 빼고 있는다. 아, 이거 기가로 좀 앞에 있는 스테고 좀 씹어야겠다. 어? 어떻게 잡지 저거?
아, 에이스 오브 근데 쟤네한테 걸리면 진짜 좆될 것 같은데. 쟤네 그냥 그 저기 젠투 큐브에도 저거 털 다 지어놨어 그냥.
어.
그냥 웬만한 네임드 집터에 쟤네 흔, 쟤네들 흔적이 다 있어. 분명 우리도 정복하러 올 거라고 몽골 마냥.
싸제가 우리 집 파는 거 아니겠지 설마?
에이씨. 그러면 털리면 돼.
아, 저 스테고 어떻게 잡아. 진짜 존나 많아네 저거 진짜. 아, 양궁 없냐 너 지금?
왜 잡아 애초에. 없는데. 토대 다 지운 것 같은데.
야, 여기 앞에 있는 것도 다 지워봐.
오.
근데 화력 생각보다 셈.
예. 생각보다 아니라 그냥 셀, 셀 듯. 송신기 좀 지어놔라.
응.
어이 어이 어이.
왔다. 부장 우리 사드 부족 들어갈래?
왔네.
빡.
들어가야지 살긴 해 우리가. 아, 저 새끼 왜 저러냐 <laughs> 진짜. 보지 부족.
푸시.
야, 잠깐만.
푸시.
아, 여기서부터 만들 수 있네 미친. 닫겠지 저기까지? 아,
임건우 때문에 다 죽었어.
아, 진짜 개패급 새끼.
왜 나 때문이야 씨발. 그냥 원래부터 원소가 족도 없었는데 그냥.
테크슈트 그거 그냥 테크슈트 분쇄기에 갈면 되는 거 아님?
지랄. 내가 쓸 거야. 야, 야 내가 어드민한테 포인트 이만, 이만 이천 개 얻어왔어 내가.
진짜로?
어차피 그거 저, 저기다 써야 된다면 병신.
어. 그냥. 아이씨 뭐야.
야, 우리 방탄.
티타노보아, 티타노보아도 열네 개 샀어 미친.
병.
<laughs>
내가 원래 이거 좀 그냥 저 브루드마더 가야 돼가지고 필요하긴 했어. 야, 데미지 뭐야? 아, 너구나. 아, 뭐야.
나겠지 병신아.
왜, 왜 이렇게 되냐.
개라고?
아, 그냥 이백 발 정도 알.
나 잡았다 잡았다. 아, 이 털에 저거 대가리가 다 꺾여 있는데.
아, 이거 이거 맞고 한번 갔다 와야겠다.
안 된다고.
아, 아 씹새끼야 하면.
아우 병 진짜. 뭘 씹새끼야. 니가 대고 있으라며. 아 진짜.
화력 존나 센데 진짜 미쳤다.
야 니가 빨아 니가 빨아.
빠스 빠스.
다 빨았어 다 빨았어. 아 구자원 아니었구나. 그 구자원은 더 이상하게 생겼지. 어, 뭐야 빠졌는데? 중형 터렛이 빠졌는데?
아니야 아니야. 앞에 있는 것만 좀 빠진 거야 이거.
아니겠지? 안 들어가.
어떡하지 이거?
터렛부터 키면 안 될까 그냥?
니가 켜, 나 못 켜 이거.
왜 못 켜?
테크 포탑 engram이 안 켜져 있으니까요.
그냥 복사해서 저거 하면 되는 거 아니?
복사도 안 떠. 아, 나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.
야, 어, 렉스도 가져와, 렉스. 아, 이거 어떡해.
어떡하지? 우리 풀체력 렉스가 없는.
하면 되지.
오예.
더 못 들어가냐?
내가 먹었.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.
다리 사이로 딱.
아, 정자네.
아, 잠시만.
그래서 아,
어, 조금 좀. <laughs> 아니 이거 어떡해 씨발.
아 잠깐만, 일단 일단 가만히 있어봐.
야야.
아 여기를 딱 넣고 싶은데 이거 다리 사이.
아, 온풀 때문에 저거. 아.
야,
그냥 개 뛰어가서 한번 뽑으면 그래도 되지 않을까?
어, 일단 한번 뽑아봐. 야야야야.
아이씨, 아 들어갔냐 그거?
아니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아씨, 병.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?
아니 꺼내요.
아유 밀지 말라고 씨.
야, 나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. 잠깐만 기다려봐. 나 템, 템 좀 다 넣고 오자.
아, 그냥 가자마자 테크 포탄 맞고 그냥 스플래시 데미지 맞으면서 넉백 당한다고.
우리 같이.
야야 야야야야야야.
야,
아,
안 보내지, 안 뽑아진다고, 안 뽑아지. 완전히 쑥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.
쑥?
쑥?
그 바지? 그 바지?
어, 테크 바지?
아 근데 그러면 포디 포드 그게 팝이 안 될 것 같아. 아 아니면 안에 시체 같은 걸 하나 쌓을까?
<laughs> 시체를 못 샀잖아.
아 그냥 누가 브론토 한 마리 빠르게 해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일단 일단 스테고가 쭉 들어가 봐 한번. 최대한 들어가 봐. 뒤로 뒤로. 그런 다음에 내가 달려가서 한번 뽑아.
아, 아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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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잉, 어, 어, 응, 아이, 푸르르.
가자. 아, 잠깐만.
아, 이제 아, 스테고 꼬리에서 부딪힌다 씨발.
여, 여, 여,
아 진짜.
아니 들어가야 돼. 아니 스테고 들어가 그냥.
아, 쭉 들어가라고 쭉.
쭉 들어가줘.
안 들어간다고, 안 들어가신다고 이거.
다 들어갔지, 다 들어갔지.
너 각을 잘 잡아야 되는데.
리로리로리로리. 어, 리, 아, 안 들어가짐. 야, 야, 너 뭐해, 너 뭐해?
아야 개새끼야. 아, 갑자기 왜 움직이냐고.
깜짝이야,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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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될 것 같은데 이거? 야 됐다 됐다 됐다.
오, 됐다 됐다 됐다. 야, 존나 쳐맞는다 미친.
야, 야,
야, 잠시만.
아이씨, 야, 녹았어 녹았어.
바로 죽어.
야, 걔 야, 수 한번 숙여서 와볼까?
야 아까처럼 하면 될 것 같아 근데.
야, 명예로운 희생?
야 아까처럼 한 번 더 해봐.
어어어어.
뽑아봐 뽑아봐. 야 존나 뽑아 존나 뽑아. <laughs> 야, 왜 들어가 왜 들어가?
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.
야, 예.
야, 뭐해 뭐해.
야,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좀 좀 더 들어가봐. 딱 숨어가지고 여기.
아 못 들어가지. 이제 여, 여, 여기서 가야 돼 이게. 아니다 아니다.
아 씨발.
야 임건우 나랑 가자 이거. 여기 스테고 위로 가 위로.
아, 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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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다 살았다 살았다. 야, 여, 여기서 한번 갈 수 있나 이거? 오, 야, 야, 아 씨발 끼고 지랄이야 왜? 야!
병신 새끼.
아, 쟤 뭐야, 공간이 있다고 지금 스테고 저기 사이에. 아, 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.
아씨 이거 근데 뽑아도.
야, 우리 섬유가 없는데?
어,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. 어, 쉣.
아 진짜 왜 안 되냐고 이게.
개발. 와, 잠깐.
야야야야.
<laughs>
아, 진짜 이거 어떻게 못 들어가냐, 이 새끼야! 어, 어!
야, 그냥 가려고 해온다.
아, 해와라.
어, 꺼냈다, 꺼냈다, 어, 야, <laughs> 야, 잠시만, 이거 아니야.
아니, 타라고 지켜보지 말고.
아, 못한다고, 새끼야, 저걸.
아니, 타 가서 탈 수 있어. 시 때문에 못, 시 때문에 못한다. 아, 탔다, 탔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, 미친.
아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야, 계속 밀려가, 씨. 야.
야, 저 왜 못, 안 움직이냐, 저거.
그니까. 아씨. 점프. 으, 들었다. 딱 튕겨가지고. 그렇지, 꼈다, 꼈다, 꼈다. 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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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, 씨, 이거 타질 못해, 계속 위에 있어.
아씨, 축구하러 갈까?
갈래?
갈리?
아니, 좀만 하다 하자, 좀만. 아, 내 시체를 꺼내! 와, 나 와!
<laughs>
아씨.
점프!
하루코.
우와!
짜!
씨.
점프! 야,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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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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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야. 아, 시체를 깨야 되는데. 와! 오, 오, 오.
오, 야, 야, 야.
앞에 있는 시체 하나 부신다. 아, 아, 부신다 이거.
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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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어! 야, 야, 씨. 야, 야, 야. 야.
와.
일로, 일로. 한 열 개 정도 붙여야겠다. 일로. 야, 일로.
어.
어.
아이. 어.
롱리도 아니고 무슨.
아이. 어. 야, 왜, <laughs> 다리가 왜 이래?
아, 일로, 일로, 일로. 가, 아, 가만히 좀 있어봐. 더 붙여야 돼. 아, 좀, 씨, 새끼야.
어, 붙었어. 준비됐어?
어.
왜 이렇게 빨랐다?
아, 내가, 내가, 내가.
네, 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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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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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어갈게, 나 들어갈게. 야, 스티커 쳐먹고 있다. 가자! <laughs>
야, 저... 이거 봐봐. 아, 여기 있어도 안 맞는다니까?
아, 어, 야, 야, 사람, 사람, 사람.
야, 한 명 그냥 앤드류 하고 있어.